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까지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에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여러분에게 누군가가 기도 제목이 어떤 기도 제목이 있나요? 라고 물으면, 예, 저를 위해서 이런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 떠오르는 기도 제목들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늘 가슴에 품어야 되는 기도 제목 세 가지, 아니 늘 기도할 때마다 놓치지 말고 기도해야 될 세 가지 제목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지난주에 바울은 이제 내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서 자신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었고요. 오늘은 또 좀 같은 어떤 의미에서는 연-, 이어지는 이야기이지만 조금은 다른 각도에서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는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데 세 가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세 가지를 이루어 달라고 기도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속사람의 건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의 속사람이, 내 속사람이 건강하게 해 주시옵소서. 자신을 위해서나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영혼이, 내 속사람, 내 속사람, 내 영혼이 건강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현대는 뭐 이렇게 몸이 아픈 사람들도 많지만 우울증을 비롯해서 이렇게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그리고 그런 어떤 정서적인 질병이 또 어떤 육체적인 모습으로까지, 제가 이제 대화 훈련 이런 것과 관련해서 굉장히 인상 깊게 보고 책 뭐 직접 본 건 한 번 이렇게 본 적이 있지만 책을 통해서 많은 영향을 받았던 분도 최근에 많은 분들을 코칭하고 그랬던 분인데 개인적으로 이제 상담을 조금 받아야 되겠는데 누구에게, 자신을 전혀 모르는 사람에게 좀 찾아가서 자기 이야기를 하면서 좀 상담을 하고 싶은데 누구를 찾아가야 될지 모르겠다고, 그러나 상담을 좀 받긴 해야 되겠다고, 이런 어떤 자기 고백을, 뭐 그런 이야기들을 쉽게 밝히기 부담스러운 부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누는 모습을 보면서 참 저런 분들까지도 이런 어떤 마음의 병을 앓고 이런 속사람의 문제를 앓고 있다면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병이 속사람의 병을 앓고 살아갈까. 어떤 의미에서는 때로는 병든지도 모른 채로 그렇게 되기도 하고, 이 속사람의 병든 것들이 때로는 어떤 이제 육체적인 모습으로도 아주 극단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무병을 앓는다라는 표현을 쓰죠. 진단은 객관적으로 의학적으로 진단은 안 나오는데 본인은 몸은 아픈 거죠. 그래서 이제 많은 경우 이런 경우 이제 귀신이 그런 병을 가져다 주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제 그걸 받아들여서 자신이 귀신을 받아들여서 이제 이렇게 신접하는 그런 어떤 일들을 하고, 그러면 이제 그 몸이 안 아픈 그런 경우도 뭐 주변에 조금만 이렇게 둘러보면 그런 케이스의 분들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속사람의 문제, 영혼의 문제 때문에 마음이 정서적으로 심지어는 어떤 귀신에 의해서 사로잡히는 그런 모습까지, 지배당하는 그런 모습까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사도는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고, 어떻게 이 십육 절 앞부분에 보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이 속사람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성령으로 가득해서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성령, 하나님의 성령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내 영이, 내 영이 내 속사람이 온전히 붙들려져서, 붙들려져서 내 속사람이 강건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건강한, 내 마, 속이 건강한, 마음이 건강하고 영혼이 건강한 우리가 되기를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이제 십칠 절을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내 마음에 그리스도가 계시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음이라고 말할 때 이것은 앞에 이야기하는 십육 절에서 얘기, 이야기하는 속사람이라는 개념하고는 조금 구별되어지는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마음이라는 것은 우리 그냥 어떤 의미에서는 생각, 우리가 영어 표현으로 바꾼다면 마인드라는 표현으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마인드가 그리스도가 지배를 받는, 우리의 생각 속에 그리스도가 있는, 그냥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속에, 내 사고 속에 그리스도가 존재하는 그것이 어떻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믿음을 갖는다, 믿음이 성장한다, 믿음이 성숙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내 생각을 그리스도가 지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생각 속에 그리스도가 계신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저 사람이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인가? 예수님이 저 사람 속에 있나 없나? 이렇게, 이렇게 의심스러운 그런 경우를 볼 수 있는데, 그 사람이 믿음의 고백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 의심스러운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생각하는 삶의 문제들을 만났을 때 생각하는 그 수준, 생각하는 모습을 보면 전혀 그리스도와는 상관이 없는, 전혀 주님하고는 상관없는 철저하게 인간적이고 철저하게 세상적인 사고방식으로만 판단하고 생각하는, 어떻게 저런 말을 저렇게, 그래도 명색이 예수 믿는 사람인데 어떻게 저렇게 해석하고 저렇게 판단할 수 있을까 싶은 경우를 보게 되죠. 생각이 그리스도가 없는 거예요. 생각 속에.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내가 예수를 구주하지만 고백했다고 하면서도 그의 생각 속에는, 사고 속에는 그리스도가 존재하지 않는 어떤 삶의 문제들을 선택하고 판단해야 될지 우리는 생각하고 행동하잖아요. 그 생각 속에 내가 이것을 할지 말아야 될지, 이 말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이걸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내가 누군가의 관계를 지속해야 될지 이 관계를 끊어야 될지, 이 삶의 많은 문제들을 우리 앞에 놓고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그 생각 속에 그리스도가 있는가, 그리스도가 있는가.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사고 속에 그리스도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의 생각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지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관, 예수 그리스도가 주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그 세계관으로 내 생각이 채워져 있는, 내 생각이 붙들려져 있는 그런 어떤 사람, 그 사람이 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그것이 믿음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계속 속는 거예요. 자신은 믿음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보면 믿음이 전혀 없는 사람이에요. 본인은 믿음 있는 것처럼 막 이야기하고 뭐 이렇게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중심에는 믿음이 없어서 모든 대화에 예수님, 하나님, 교회는 계속 이야기하는데 그 생각의 중심은 돈이에요. 그 생각의 중심은 명예예요. 그 생각의 중심에는 자녀밖에 없어요. 그 생각의 중심에는 넓은 집밖에는 존재하는 게 없어요. 생각에 모든 그, 그 속에 기도 제목을 얘기해야 되고 다 항상 모든 것의 중심에 놓여 있는 게 무엇인지, 아, 저 사람 생각의 중심은 참 믿음 있는 이야기라는 것 같지만은 다르구나 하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에 그리스도가 계시기를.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되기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내 속사람이 영혼이 건강하고, 두 번째는 내 생각 속에서 그리스도가 존재하고, 세 번째는 내 삶이, 내가 몸을 움직여서 살아가는 삶에 사랑이 있기를. 그러니까 본문에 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십팔 절, 십구 절, 십칠 절 하반절에서 십구 절까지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된다고 말하는데, 이 사랑을 어디에서 아냐면 십팔 절을 보면 모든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성도와 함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것은 진공 상태에서 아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것은 우리가 조금 오해할 수도 있겠지만 성경 속에서 아는 게 아니에요. 다 진짜 더 깊이 들여다보면 그리스도의 사랑을 안다는 것은 어떤 가상의 공간, 어떤 세계에서 우리가 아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랑은 실제의 삶에서 경험하는 거예요. 성도들과 함께 살아가는 일상의 삶, 일상의 삶. 그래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여행을 한번 같이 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요. 이렇게 세속적인 표현을 쓰면 고스톱을 한번 같이 쳐보면 그 사람 성격이 다 나온다고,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다고 얘기하죠. 동거래를 한번 해보면 그 사람이 어떤 성품의 사람이고 어느 수준의 사람인지를 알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밀접하게 일상생활 속에서 만나는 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드러내는 삶이 되어지도록, 내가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사랑을 안다는 그것이 마치 졸업식 때 이, 이 답사를 졸업생이 하면서 정든 교정을 떠나고 이렇게 좋은 학교 선배, 이 후배들, 선생님들을 떠나서 너무너무나 아쉽고 안타깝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 중심에서 나와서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명 어떤 졸업생도 있겠지만 많은 케이스는 그냥 써준 대로 답사라고 누군가 써준 걸 그냥 읽는, 본인도 사실은 별로 빨리 학교 떠났으면 좋겠고 별로 후배들하고 뭐 관계도 없고 어? 그러면서도 그냥 그렇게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이라고, 복음은 사랑이고 우리는 사랑한다고, 내가 당신을 사랑한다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당신을 사랑합니다라고 노래하고 말하는데 그것이 공허한, 공허한 진공 상태에 이 세상에서의 삶은 다 사라져버린. 아니요, 사랑은 일상 속에서 성도와 함께. 그래서 오늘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바울이 기도하는데, 오늘 이 밤에도 우리도 동일한 기도 제목을 붙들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또 여러분 늘 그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 세 기도 제목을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속사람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생각 속에, 사고 속에 그리스도가 자리 잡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하되 일상에서 형제를 오늘 손 뻗으면 만날 수 있는 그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그 사랑을, 그리스도의 사랑을 그곳에서 할 수 있도록 그곳에서 하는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렇게 끊임없이 기도하고 그렇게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그런 충만함이 성령으로 믿음으로 공동체 속에서 누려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영광의 하나님, 오늘 바울이 기도했던 이 세 기도 제목이 나의 기도 제목이 되기 원하고 우리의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기도가 우리에게 아멘으로 응답이 되어 우리가 그런 누림이 있는 속사람이 진짜 건강하고 내 생각 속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 삶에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이야기하는 그 사랑이 형제 속에 공동체 속에 실제적인 실증되어진 그런 사랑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믿음을 더하시고 공동체 속에서 함께 빚어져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